자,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다중우주란 영어로 멀티버스, 여러 개를 뜻하는 멀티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말 그대로 우리 우주 외에 다른 우주들이 여러 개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1890년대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가 만든 용어로 처음에는 철학적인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단어였습니다. 우주에는 값이 변하지 않는 물리량, 광속이나 플랑크 상수, 중력 상수와 같은 물리상수들이 존재하는데 이 물리상수들의 값이 조금만 틀어져도 원자들이 안정적으로 존재할 수 없어 우리 우주와 같은 복잡한 구조를 가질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우주의 존재 가능성 자체가 매우 낮다는 거죠. 과학자들은 이러한 일이 우연하게 일어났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고 때문에 우주를 구성하는 여러 상수들의 값은 무한하고 그러므로 이에 따라 존재할 수 있는 우주의 수 역시 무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하여 나온 것이 서로 다른 일이 일어나는 여러 개의 우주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곳에서 무한하게 존재한다는 가설, 다중우주입니다. 하지만 아직 다중우주가 실존한다는 실제적인 증거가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다중우주의 존재 방식에 대한 여러 가설들이 존재하는데 이 중 대표적인 가설 몇 가지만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우주가 아무것도 없는 영역에서 빅뱅으로 인해 생겨난 것처럼 우리가 관측할 수 없는 범위 밖에서 끊임없이 빅뱅이 일어나고 새로운 우주 또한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다는 인플레이션 다중우주 이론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초끈 이론에 따르면 서로 다른 물리적 현상들에 영향을 주는 상수, 입자의 종류들의 집합들로 만들 수 있는 약 10에서 500제곱까지의 모델이 존재하는데 이 각각의 모델들에 해당하는 우주가 존재한다는 landscape 다중우주 이론입니다. 세 번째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수학적 구조와 수학적 구조가 실제로 구현화된 물리적 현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에서 출발해 고도의 연산 속도를 가진 컴퓨터를 이용한다면 설정해놓은 수학 법칙으로 움직이는 마치 시뮬레이션과 같은 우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에서 나온 시뮬레이션 다중우주 이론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누벼 이은 다중우주, 주기적 다중우주, 홀로그램 다중우주 등 여러 다중우주 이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중우주라는 것이 관측 가능한 우주 영역 밖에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관측할 수 없는 것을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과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다중우주를 부정한다면 다중우주를 해답으로 가정한 여러 이론들이 동시 무너지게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다중우주가 말도 안 된다며 부정했던 과학자들도 이제는 다중우주라는 개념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어버린 거죠. 마지막으로 평행우주와 다중우주와의 차이점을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여러 대중매체에서 쓰이는 평행우주는 각 순간순간의 선택에 따라 우주가 분기한다는 것인데 이는 양자역학의 해석 중에 입자의 확률적인 상태가 모두 존재할 수 있다는 다세계 해석을 바탕으로 한 양자 다중우주 이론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인플레이션 다중우주, 시뮬레이션 다중우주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와 완전히 다른 별개의 우주를 다루지만 평행우주는 다중우주 이론의 일부로 우리의 우주와 비슷하지만 선택에 따라 분기된 비슷한 우주를 뜻합니다. 여러분은 다중우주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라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그저 상상뿐인 무의미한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다중우주가 존재한다면 어떤 가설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